자, 지금 문재인이 미국에 갔습니다. 잔머리 굴리다가 된통 걸린 문재인입니다. 사실 문재인은 어저께, 요번에 어제 오늘 미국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 지난달 8월 달에 문재인은 미국 안 갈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예, 공식적으로 안 갈 거야. 원래는 가야 되는데 미국까지 거 뭐하러 가. 일본하고 지소미아, 한일 안보 군사정보협정 그거 파기한 거에 대해서 문재인이 트럼프 대통령 앞에 서기가 껄끄러웠겠죠. 뭐 여러 가지 사안으로 일본과의 갈등 때문에 문재인이 미국에 가는 게 탐탁지 않았을 겁니다. 거기다가 조국 문제가 터져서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 억지로 임명했는데, 근데 그것이 계속해서 검찰 수사를 받다 보니까 문재인도 차라리 한국에 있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문재인이 미국에 가면은 한국이랑 시차가 틀려요. 한국은 낮인데 문재인은 미국에서 밤에 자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검찰이 낮에 압수수색도 하고 다 수사도 하고 그러다가 밤에 자버리면 문재인은 그때 일어나가지고 한국에 전화하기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문재인이 한국에 있어야 조국을 보호해 줄 수도 있는데 그것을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미국 가면은. 그래서 여러 가지로 문재인이 미국을 안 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문재인의 발등에 떨어진 불이 너무나 뜨거워서 갈 수가 없었어. 그런데 문재인이가 잔머리를 굴렸죠. 무슨 잔머리를 굴렸냐면은, 자, 9월 달에 김정은 친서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이 돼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평양으로 초청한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트럼프가 나 그래 맞아 평양에 초청받았어. 아, 뭐 만나면 좋지 <laughs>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생각할 때, 야, 트럼프 대통령이 평양에를 가서 김정은과 만나? 그러면 나도, 아, 그때 평양에 꼽사리 껴서 말이야, 김정은, 트럼프, 문재인 셋이 평양에서 만날 수도 있겠네? 라고 잔머리를 굴렸겠죠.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미국 방문할 거야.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국 방문할 거야. 9월달 들어서.
그래서 미국 방문 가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아부도 좀 떨고 뭐 살랑살랑 거려가지고 평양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만날 때 문재인 나도 초청해 주세요. 뭐 요렇게 이제 청탁 좀 하려고 미국 방문 할 거야, <laughs> 미국 갈 거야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트럼프 대통령이 나 이번에 평양 안 가. 바빠서 안 가. 뭐 거기까지 가. 너무 바빠. <laughs> 라고 발을 빼버렸어요. 자, 그런데 문재인이가 잔머리 굴려가지고 미국 가겠다고 했는데 또 이제 와서 아, 미국 안 갈 거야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처음에 8월 달에 안 간다고 했다가 9월 달에 간다고 했다가 또 안 간다고 그러면은 문재인이가 얼마나 채신머리가 없게 생겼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문재인이 이제 지가 한 말이 있으니까 가게 돼서 어저께 간 거죠. 잔머리 굴리다가 걸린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원래는 9월 달에 이런 만남을 갖기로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년 9월에도 작년 9월 24일, 25일 그때도 문재인이 미국 방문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1년이 지나서 요번 9월 말에도 가는 것이 정석이었는데 문재인이가 8월 달에 안 간다고 잔머리 쓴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이 지금 요번에 미국 간다라고 하는 게 속을 다 들켰잖아요. 정상적으로 가야 되는데 잔머리 쓰다가 요리 뺀질 조리 뺀질 하다가 걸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채신머리가 없습니까? 완전히 죽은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아, 뭐 너 와도 좋고 안 와도 좋고 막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이 어저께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첫 번째로 한 말이 뭡니까? 셰일가스 미국 거 사줄게. 그것도 엄청나게 사줄게. 이러고 빠다치를 했죠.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쁨 받으려고 아주 빠다치를 한 거야. 만나기도 전에 미국 셰일가스 엄청나게 사줄 거야 이러고. 하여간 잔머리만 더럽게 굴려요 얘가요. 자, 그랬는데 그래서 미국을 갔는데 얼마나 문재인이 속이 터지겠습니까?
이거는 가고 싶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보면 죽을, 저기 저승사자 앞에 가는 것 같은 기분으로 지금 간 거란 말이에요. 가가지고 일본과의 지소미아 파기 문제도 얘기해야겠지. 아니면 문재인이 또 한미 동맹 강화하는 것도 또 다짐을 받겠지. 문재인이 주한 미군 기지 전부 다 반환해라 하고 떠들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것도 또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 가지고도 문재인 뭐라고 쪼겠죠. 너 새끼야 왜 그런 거 가지고 언론에다가 먼저 말해? 우리 미국이랑 얘기를 상의를 했어야 될 거 아니야? 너 미국 반미하는 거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트럼프 대통령은 문재인을 쪼아댈 항목이 너무나 많았던 겁니다.